순수 국내산 오트밀만 오 년째 판매하고 있는 오빠 오아로가 알려주는 초간단 다이어트 레시피. 오늘은 바삭하고 달콤하게 즐길 수 있는 오트밀 초코 그래놀라 레시피를 소개할게요. 단맛은 낮추고 식감은 더 살린 건강한 간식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먼저 오트밀 백오십 그램, 올리브오일 오십 그램, 알룰로스 칠십 그램, 견과류 한 줌, 잣 조금, 소금 약간을 넣습니다. 여기에 아몬드가루 한 스푼, 유기농 사탕수수 원당 한 스푼, 카카오 파우더 한 스푼을 추가하고 잘 섞어주세요. 골고루 섞은 뒤 종이 호일 위에 반죽을 최대한 얇게 펴주는 게 포인트. 얇게 펴야 바삭한 식감이 잘 살아납니다. 에어프라이어에 백오십 도로 십오 분 구운 뒤 한번 골고루 섞어주고 다시 십오 분 더 구워주세요. 마지막으로 건 크랜베리와 건 블루베리를 넣고 오 분간 한 번 더 구워주면 완성입니다. 충분히 식혀줘야 바삭한 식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. 바삭하고 달콤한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그릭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오늘은 건강하고 맛있는 오트밀 초코 그래놀라 레시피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엔 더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